안녕하세요. 연세웰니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오십 대의 외로움을 극복하고 친구를 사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오십 대는 인생에 큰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직업 전환, 자녀의 독립, 가까운 친구의 이별은 마음에 큰 허전함을 남기곤 하죠. 그렇다고 외로움에만 머물 순 없습니다. 첫째, 외로움을 인정하세요. 감정을 무시하기보단 솔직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둘째, 취미를 통해 연결해보세요. 걷기, 글쓰기, 공예 등 소소한 취미가 사람과 마음을 이어줍니다. 셋째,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하세요. 지역의 문화센터나 복지관 프로그램은 새로운 인연의 통로가 됩니다. 넷째, 온라인 모임도 괜찮아요. 비대면 시대의 온라인 커뮤니티는 더없이 유용합니다. 다섯째, 먼저 다가가세요. 안부 인사 한 통, 짧은 미소 한 번이 새로운 관계의 시작이 됩니다. 조금만 마음을 열면 당신을 기다리는 따뜻한 인연이 있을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필요한 정보나 상담은 네이버 카페 연세웰니스 상담센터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